오늘은 이 시편은 아인 알파벳 <laughs> 여러분 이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발음은 이렇게 합니다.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단어로 8절이 첫 번째 단어가 요거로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원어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번역에는 이게 나타나지 않지만. 그래서 오늘은 이 시편의 요 8절의 주제를 딱 잡았기는 어렵지만 금보다 더 사랑하는 계명, 금보다 계명이 더 사랑스럽대요. 그래서 제가 어제 금값 시세를 알아봤어요. <laughs> 인터넷으로 GPT로 알아봤더니 한 돈에 3.75g인가요? 네, 한 돈에 63만 5천 원. <laughs> 63만 5천 원이래. 금 한 돈에. 옛날에 우리 특별 새벽기도 할 때 여러분 반지 다 받았지? 코람데요? <laughs> 여러분 그거 팔면 한 30만 원 받을 거예요 지금. <laughs> 네. 그럴 때 팔지 말아요 그거. <laughs> 네. 이게 이제 금값이 올라가서 금 있는 사람은 좋다 생각하지만 세계 정세가 불안하다는 아주 무시무시한 이게 징조예요. 오늘 우리들은 이 금, 이것은 뭐의 상징일까요? 이 금은 욕망의 끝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는 오늘도 낮에 설교했지만 이게 많으면 뭐가 되는 거죠? 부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금이 결국은 이 우리 부를 상징하기도 하고 오늘 모든 사람이 이걸 다 원하고 바라고 갖기를 원하는 것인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이 금보다 계명이 더 소중하고 귀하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지요.
지난 시편에서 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세 가지 질문을 했는데 기억이 나나 모르겠어요. 저도 잘 안 나가지고 다시 노트를 펴봤는데요. 혹시 한 가지라도 기억나는 거 있나요? 무엇을 미워하나? 두 번째는요. 어디에 숨는가? 우리가 위기를 당하고 위급할 때 어디로 숨느냐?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무엇을 원하는가? 이게요, 쉬운 것 같은데 굉장히 심오한 철학적이고요. 자기 정체성을 확인하는데 매우 유익한, 아주 자기를 들여다보고 성찰하는데 되게 중요해요. 우리는 산상수훈이나 십계명을 하도 많이 들어서 나는 십계명을 다 지키고 산상수훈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나는 미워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아주 그냥 도리도리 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뭐라고 할까? 바리새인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산상수훈이 십계명을 확대하고 더 심화시킨 것이 산상수훈이거든요. 십계명은요, 속에서 막 미워 죽겠더라도 표시만 안 나면 상관없어요. 그런데 산상수훈은 뭐라 그래요? 미워하면 뭐래요? 이미 십계명을 어긴 거라고 하니까. 근데 이제 이게 희노애락 애오욕, 이게 이제 우리 정서 중에 우리 감정이 7가지예요. 이제 우리 이제 동양에서 7가지 이 감정을 이렇게 사단 칠정 뭐 이렇게 그랬는데, 칠정은 우리 이황 선생님도 그렇고 감정을 굉장히 무시를 했어요. 근데 중대한 착오를 일으킨 거예요.
이번에 이학준 교수님 오셔가지고 또 얘기를 하던 중에 지금 이제 우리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일본 사람에게는 복음 전하기가 대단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그 윤리 도덕 수준이요, 어릴 때부터 이들에게 유치원 때부터 교육하는 게 뭔지 알아요? 버스 칸에든 전철 안에든 이런 공공식당이든 애가 막 오줌 싸가지고 울잖아요. 떠들면 안 돼. 이게 뭐냐면 남에게 피해 주지 마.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돼. 피해를 주면 안 돼. 피해를 주면 안 돼. 그리고 이들은 유치원 다닐 때 겨울인데도요, 반바지 입혀서 보내요. 기절 초풍해요. 이 강추위에 여름에 반바지 있잖아요. 그거 입고 막 모자 쓰고 이렇게 하고 애들 막 그 군대식으로 유치원 보내요. 놀래요, 놀래. 우리가 엄마 보면 큰일 나죠, 막. 근데 어떻게 해요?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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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첫 번째가 뭐죠? 이웃에게 피해 주지 마. 그리고 너는 어떻게 살아야 돼? 강하게 살아야 돼. 그러니까 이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예수님이 남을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셨다. 에이 하고 안 믿어요. 왜 안 믿어요? 남에게 피해를 줘서 이렇게 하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 하고 복음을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복음 전하는 게 대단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기의가 이제 굳어버린 거예요. 어릴 때부터. 남에게 피해를 안 주는데 그까이 거예요, 기독교. 근데 이제 일본 사람들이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뭔지 아세요? 미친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정신이 도는 사람이 많다고요. 그러니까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하고 극단적인 일들을 많이 저지르기도 하고 아주 변태자들 많고 이상해요. 그걸 가만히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뭐 때문에 그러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감정을 어떻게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억누른 거예요. 근데 감정을 억누른다고 해가지고 이게 사라져요? 해소가 되냐고요. 이게 어릴 때부터 계속 눌러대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나중에 어느 상황에 가면 이게 팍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가장 못 견디는 게 뭐예요? 일본 사람이 가장 못 견디는 게 뭘까요? 네? 남에게 피해 주는 거잖아요. 그 남에게 <laughs> 피해 주는 게, 피해 주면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감정적으로 느끼는 게 뭐예요? 우리 성경에도 제일 먼저 나와요. 남한테 피해를 주면 바로 나타나는 정서적인 반응, 감정적인 반응이 뭐예요? 이게 표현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수치심이에요. 그 일본 사람들은 이 수치심 때문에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가 만약에 이제 뭐 하죠, 이거? 사무라이. 할복에서 죽는 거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공동체의 나로 인하여서 피해를 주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해요? 이 할복 자결함으로 공동체에 대해 피해를 안 주려고, 만약에 이제 야쿠자 같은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큰 공동체에서 누가 크게 잘못했다든가 그러면 자기가 대표로 죽고 마는 거예요. 근데 그 뿌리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인간의 고유한 것 중에 이 감정이라는 게 성리학에서는 이성, 이것이 뭐예요? 4단이에요. 그런데 칠정은, 희노애락 애오영은 이걸 싹 무시해버린 거예요. 이성에 의하면 이건 무조건 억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 뇌과학이 발달되며 심리학이 발달되면서 오늘 뭐예요? 상담학이 발달되면서 뇌를 쫙 발달, 아기가 이렇게 이제 엄마 모태에서 막 이렇게 1개월, 2개월, 3개월 이렇게 자라면서 뇌가 어느 부분에서부터 근본적으로 자라는가, 태어나는가를 봤더니 이성이냐, 이 감정이냐, 어떤 뇌가 먼저 발생이 되느냐를 밝혀낸 거예요. 봤더니 감정이 근본적으로 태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뇌의 가장 가운데에 뭐가 있는 거예요? 감정. 그러니까 감정은 생명의 원동력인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게 지성, 이성, 판단력, 추진력, 뭐 이런 거, 저기 통찰력 이런 것들은 다 전두엽에서. 이거 나중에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후천적이에요. 공부를 통해서, 암기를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이건 발달되는데 감정은 어떻게 해요? 태어날 때부터 갖고 나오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성은 마비되더라도 마지막까지 남는 게 뭐예요? 요 감정 중추. 이게 이제 점점 뇌과학이 발달되면서 이게 예전에는 이걸 개무시했던 건데 이게 중요하다는 게 이거 밝혀진 거예요. 제가 오늘 왜 갑자기 시편하다가 이걸 이제 여기 들어가느냐 하면 여기 중요한 부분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자, 이성을 중심으로 하다 보면 죄론이 먼저 나와. 그런데 이 감정을 먼저 얘기하다 보면 인간론이 먼저 나와요. 인간이 뭐냐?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났느냐? 인간의 생명의 동력은 뭐냐? 이제 요즘은 이제 이렇게 이제 연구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다치거나, 감정이 상하거나, 감정이 상처를 입거나, 감정이 억눌린다든가, 감정이 어떻게 해요? 이것이 어릴 때부터 갇혀있다든가 그러면 이 사람의 인격이나 이 사람의 성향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너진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1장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다친 게 뭐예요? 제일 먼저 하나님하고 관계가 끊어지면서 제일 먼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감정이 뭐예요? 수치심이에요. 그게 죄보다 먼저 나타난 게 뭐예요? 수치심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걸 그냥 지나쳤어요. 분명히 뭘 했죠? 뭘 자기들이 뭐 갖다 옷 해 입잖아요. 뭘로요? 저기 무화과잎 갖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숨잖아요. 그게 뭐예요? 수치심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치심으로 인하여서 죄가 뭔가를 이제 그때부터 이제 죄라는 게 뭔가를 이제 증명해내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오늘도 누구든지 그러든 간에 사회적인 명망이 있는 사람, 이런 분들이 수치심 때문에 자기 생명을 이렇게 던지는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 우리 대통령께서도 그랬지. 전 대통령도 그랬지. 거기도 그랬지. 또 현대 누구예요? 예. 그런 거 보면 그 뒤에 배경이 다 뭐예요? 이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사람 우리들도 가만히 보면요, 제일 못 견디는 게 뭔지 알아요? 교우들 간에도 가정에서도 어떻게 해요? 수치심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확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행스럽게 이제는 이것을 행동과학에서나 심리나 그 다음에 상담에서나 여기에서 이제 점점 밝혀내니까 신학적으로도 이걸 이해하기가 또 쉬워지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일본 사람은 어릴 때부터 이게 억눌러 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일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저 기독론, 그리스도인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보혈로 뭐 대속했다, 이거보다는 당신이 왜 수치심을 갖는지 아시는지 아냐고, 이렇게 전도의 방향도 인간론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제 이걸 이제 이학준 교수님 위원회 와서 저하고 이제 대화 중에 이제 이걸 이제 번개같이 깨닫는 게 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창세기 3장에도 그래. 맞아. 그거부터 나와. 막 내가 이제 막. 그러면서 굉장히 기뻐했는데요. 오늘 우리들의 인간의 문제의 근원이 뿌리가 뭐냐면, 가만히 보면 감정이, 여러분요, 감정에서 힘이 나와요. 이성으로 힘 나오는 거예요? 전부 다 만부당해요. 우리는요, 특별히 기분 나쁘면 될 일도 안 돼요. 기분이 좋으면 안 될 일도 잘 돼요. 이 우리는 기분이라는 게 뭐예요? 감정을 일으키는 에너지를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기가 막 품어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기가 막 바깥으로 막 품어 나오는 걸 뭐라고 그래요? 기쁨이라고 하는 거예요. 막 기가 뿜뿜뿜 막 품어 나온다고 해서 이게 기쁨이거든요. 그러니까 참 우리말도 가만히 보면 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편에서 보면 감정에 대한 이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성의 내용보다도 시편은 막 탄원도 나오고 억울한 것도 나오고 막 그는 뭘 막 어떤 데는 막 그는 막 이빨을 <laughs> 부러뜨려 달라고 하고 저 원수의 자식을 바위에다가 막 그냥 도리깨질을 해달라고도 하고 아주 그냥 어떻게 보면 <laughs> 막 내용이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얘기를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막 이걸 막 발산하고 탄원하고 하나님 앞에 막 신원하는 내용들이 전부 감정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제일 중요한, 이제는 이제 감정을 너무 무시하지 말고 감정 상하게 한다는, 감정을 무시한다든가 감정을 야박하게 대한다든가 아무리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이 감정을 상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상처를 받으면 그 다음에 인격이 상처를 받고 인격이 상처를 받다면 행동에 이제 저해가 오게 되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오늘 이제 시편을 좀 한번 보도록 할까요? 121편을 한번 볼까요? 121절 시작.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아멘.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는 얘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따랐더니 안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를 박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들 손에 내가 해함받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이제 이 시편 기자가 이게 뭐예요? 이 대적자들에 대하여서 오늘 내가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을 지금 이 기자가 막 토해내는 것이죠.
122절도 볼까요? 시작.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여기서 주의 종이 122절에 나오고 124절에 나오고 125절에 나와요. 근데 요 8절 안에 주의 종이 세 군데나 나와요. 에베드라고 하는 건데 이건 뭐예요? 주님의 특별히 이와 같이 쓰임받는 신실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토라를, 율법을 이와 같이 잘 지키고 따라가는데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합니다. 그리고 이 거짓 말로 나를 모해하는 자들이 나를 위협합니다. 이제 이 박해하는 자들, 그 다음에 나를 피곤하게 하는 자들, 그 다음에 거짓 행위로 나를 이와 같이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에게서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라고 이 시편 기자는 열심히 이와 같이 탄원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우리들이 그 신앙생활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저 군대 갔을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게 식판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식사 기도를 감사히 하려고 하면 고참이 와서 그냥 뒤통수를 그냥 딱 줘박는 거예요. 교회 나간다고 하면 이 쫄따구가 빠져가지고 군기가 <laughs> 빠져가지고 아, 그때 군대에서 그 내무반에서 나만 교회를 나갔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나보고 뭐라냐, 천연기념물이 나는 거예요. 온갖, 아이고, 지금 생각해도. 그때 이 총만 줬어도 다 죽이고 싶었어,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그 사람 자체가 자기한테 뭐가 되느냐면 자기를 비춰주는 거울과 같은 존재로 보는 거예요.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에서나 일터나 어디에서 지금은 대한민국이 뭐 16%래요.
지금 현재 작년 통계가 우리 그리스도인이 전체 인구 중에 16%래요. 뭐 옛날에 뭐 25% 막 그랬는데 이제 뚝 떨어진 거죠. 한 10% 정도가 떨어진 건데 그나마 많은 거예요, 지금은. 배우들이 뭐 시상식에 뭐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고 각계각층에 예수 믿는 사람이 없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 기도하면, 아, 저분 교회 나가는구나. 금방 같이 응원해주고 옆에서 막, 아이고, 교회 나가시네. 뭐 이런 분들이 꽤 된단 말이죠. 그런데 전에는 이게 없었다는, 진짜로 천연기념물로 완전히 홀로 서는 그런 기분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 시편 기자도 그런 자들로부터 나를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 그들에게 붙이지 마시고 그들의 유혹 방식에 따르지 않게 하시고, 그 다음에 특별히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문화가, 헬라 문화가 막 이들에게 막 물밀듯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옷 입는 것부터 말하는 것부터 언어 이런 것들이 막 신선하니까 어떻게 해요? 다 이방 풍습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는 그걸 배경으로 깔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결국은 이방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이 오늘 그리스도인을 보면 괜히 아주 그냥 심술이 틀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고 비난하고 모해하고 그런 때에 우리의 감정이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휩쓸리지 않게 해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장군의 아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 장군의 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의 아들이 있었대요. 장군의 아들은 그 예수를 안 믿고, 이 수의를 하시는 분은, 아들은 교회를 이제 나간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식 하면서 이 장군의 아들이 그냥 아버지 백 믿고 개무시를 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 크리스찬 이 학생이 뭐라고 하는데, 너는 땅의 장군의 아들이지만 나는 하늘 아버지의 아들이었나 하면서 막 맞닥뜨림을 했다는 거예요. 나는 이래봐도 나 하늘의 아들이야. 너는 장군의 아들이지만. 어이, 참. 어이, 이 친구가 막 그래. 너는 장군의 아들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신의 아들이다, 이놈아. 막 이렇게 맞짱을 떴다는 거예요. <laughs> 한번 해볼래요? 나는 신의 아들이다. 시작.
나는 신의 아들이다.
예, 여성들은 어떻게 돼요? 나는 신의 딸이다. 아니, 명성황후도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조선의 국모다. 이렇게 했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분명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이런 분명한 자세를 가지니까 뭐예요? 나는 금보다, 순금보다 나는 나를 보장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법도가 더 사랑스러워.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귀, 사탄, 이 대적자들, 안 믿는 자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비아냥거릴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라고 해야 돼요? 너는 이 뭐야? 장군의 아들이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당당함이 오늘 믿음 속에서 자꾸 우러나올 때에 오늘 낮에 설교한 것처럼 이건 어디에 쌓는 거라고 그랬어요? 하늘에 쌓는 것이다. 하늘의 부유를 저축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정체성이 오늘 시편 기자처럼 당당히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